기회로 만들어 갈 것입니다. 너무나 분명한 것은 김해 발전을 생각하면 기호 일 번 민홍철입니다. 민홍철 국회의원은 지난 선거 때 백사 회 전국체전 유치를 공약으로 걸고 부산시는 아시안게임을 치른 큰 부산시와 경쟁해서 김해에 백사 회 전국체육대회를 유치했습니다. 김해의 큰 일인 가야사 복원에 앞장섰습니다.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전국체전을 성공으로 이끄는 일, 가야사 복원을 제대로 하는 일은 국가가, 정부가 도와야 합니다. 이제 삼선 민홍철 국회의원이 이제 그 일을 할 것입니다. 저는 민홍철 국회의원과 함께 팔 년을 일했습니다. 정말 성실하고 겸손하고 능력을 갖추었습니다. 이제 재선의 경험을 김해를 위해 사용할 것입니다. 김해 시민 여러분, 기회는 자주 오지 않습니다. 이제 내일이면 우리 김해에도 일 잘하는 삼선 국회의원이 만들어집니다. 이왕 당선시킬 거 몰표를 주셔서 압승으로 삼선 국회의원 민홍철 만들어서 김해 발전 멋지게 만들어 갑시다. 시민 여러분, 내일은 기호 일 번 민홍철입니다. 여러분과 함께 저희 시도의원들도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역시 오십오만 김해시의회를 이끌어가는 의장님다운 언변이었습니다. 우리 김형수 의장님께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